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더불어민주당 부동산 특별위원회 공급분과 특위위원으로 활동했던 어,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갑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 오늘 공급분과 간사를 맡으셨던 박정 의원님과 세제분과 간사를 맡으셨던 유동수 의원님, 그리고 국토부 아이에이치와 함께 누구나 집, 음, 예, 어, 국토부 엘에이치, 아이에이치와 함께 누구나 집 시범사업 택지 공모 관련 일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택정책의 새로운 패러다임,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누구나 집 첫 번째 공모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보고, 보고드리는 자리, 저희로서는 무척 기쁘고 기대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당대표의 제안으로 시작된 누구나 집 프로젝트는 지난 유월 부동산 특별위원회의 시범지구 발표 이후에도 주택공급정책 담당 부처 및 전문가분들과 약 이십 차례 이상 협의하고 고민했습니다. 이에 이번 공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먼저 참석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유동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국토부와 공모기관인 엘에이치, 아이에이치 담당자분들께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마는 어, 코로나 방역 지침 때문에 백브리핑장으로 이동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정, 유동수 의원님께서 차례로 누구나 집 시범사업의 개요와 주요 경과 등을 설명해 주신 후에 장소를 이동해서 국토부가 공모 관련 세부사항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박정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당 부동산특위 공급분과 간사를 맡았던 경기 파주시을 국회의원 박정입니다. 부동산특위는 지난 사월 이십칠일 출범해서 공급분과를 중심으로 총 아홉 차례 국토부, 엘에이치, 아이에이치 및 각 지자체 등과 누구나 집 추진을 위한 심도 깊은 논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 결과 유월 십일 누구나 집 시범사업 추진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후, 이후 공모지침 수립을 위한 주택산업연구원의 용역을 거쳐 추가 협의를 진행해왔고 이제 공식적인 사업자 공모가 시작됩니다.
구월 팔일 수요일부터 국토부 엘에이치 아이에이치는 인천 검단, 화성 능동, 의왕 초평 등 여섯 개 사업지의 분양가 확정, 분양 전환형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인 누구나 집 건설 및 공급을 위한 사업자 공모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공모부지는 인천 검단 에이 이십육, 이십칠, 삼십, 삼십일 블럭, 화성 능동 에이 일 블럭, 의왕 초평 에이 이 블럭으로 총 육천칠십오 세대입니다. 파주, 안산, 시흥 등 나머지 시범부지는 필요한 행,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추가 발표하겠습니다. 향후 당정은 오늘 발표하는 누구나 집 건설 및 공급을 위한 사업자 공모를 시작으로 시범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협의 및 지원을 진행해 나갈 것이고 추가 사업 참여 부지를 적극 발굴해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인천 계양갑 국회의원 유동수입니다. 예, 부동산 특위 세제분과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예, 국민 여러분께 예, 누구나 집 육천칠십오 세대를 이렇게 선보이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누구나 집은 청년 신혼부부와 같은 주거지원 계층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내 집 마련 기회를 제공하고 주거 서비스 사업 모델을 바탕으로 부가가치 창출을 목표로 하는 새로운 유형의 주택입니다. 거주의 가치를 높인 품질 높은, 높은 주택에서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한 임대료로 십 년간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민간 임대주택으로 일반 공급은 무주택자 대상, 특별 공급은 예, 무주택자로서 도시 근로자 평균 월평균 소득의 백이십 퍼센트 이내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를 대상으로 공급됩니다. 예, 주요 특징으로는 임대 종료 후에 주택의 처분 방식을 사업 초기에 사전에 확정된 분양 전환 가격으로 무주택 임차인에게 우선 분양한다는 점, 두 번째, 개발 이익을 사업자와 임차인이 공유한다는 점, 세 번째, 협력적 소비와 공유 경제에 기반한 주거 서비스를 통해서 주택을 단순히 주거, 주거 공간이 아닌 가치를 생산하고 공유하는 플랫폼으로 조성한다는 것입니다.
예, 주거 서비스에는 car sharing, 교육, 보육, 의료 건강, 뷰티, 식품, 케이터링, 세탁, 클린 서비스, 반려동물 관리 등 주거생활 영역 전반에 걸친 각종 부가 서비스가 검토될 것입니다. 많은 국민과 언론인 여러분들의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다음 공모평가의 차별성 및 주안점은 백브리핑장으로 이동해서 국토부 담당 국장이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이상입니다.